오늘 4월 초파일 맞아서 다 좋은 계획들이 있으셨을 텐데 오늘 이 클린 선거 시민행동 발대식 10만 의병을 모으는 그 첫 자리에 모든 우선권을 넘겨서 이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구본철 의원님, 또 정혜원 대표님, 또 우리 백모 대표님, <laughs> 김영철 장군님 모두 모두께 감사드립니다. 이상로 선배님, 예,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크게 이 선거 감시 기구를 발족하기로 마음을 먹고 상임 대표에 취임하게 된 유승수 변호사께 큰 박수와 축하를 드립니다. 어제 제가 존경하는 어느 분과 식사를 하는 자리가 있었는데 그 자리에서 그분 말씀하셨습니다. 이번 정권이 있는 한은 4.15 부정선거의 진실이 밝혀지기 힘들다. 4.15 부정선거의 진실이 규명되는 것과 다음에 정권 교체 두 가지가 어느 게 더 선행되어야 되느냐를 갖고 생각을 한다면 그분 말씀은 정권이 바뀌기까지는 힘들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 4.15 부정선거의 진실이 규명돼야 비로소 선거제도의 개선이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정권이 교체될 수 있다고 믿는 편입니다. 그런데 정권이 바뀌게 되면 사실 이번 정권에서 그렇게 밝히지 않으려고 했던 꼭 그 구멍을 마개를 감아놨던 4.15 부정선거의 진실이 또 나올 수 있겠죠. 그러나 둘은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4.15 부정선거가 부정으로 이루어졌다는 그 확신, 또 거기에 대한 진상규명, 그 일을 꾸민 자에 대한 처벌이 있기까지는 선거제도의 개선이 있기가 힘듭니다. 그건 자명한 일입니다. 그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갖고 있는 세 가지 무기라고 삼지창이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전자개표기와 QR코드와 사전선거라는 세 가지의 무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놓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강제적으로 우리가 그 사람들 손에서 뺏어야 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보통의 이 자극과 우리의 공격으로 쉽사리 그들이 그걸 놓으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이 있는 한 우리가 평상적인 방법으로 이 공평하고 투명한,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제도를 통해서 이 정권 교체를 이루기가 힘이 듭니다. 정권이 어떻게 해서든지 교체가 되면 그러면 4.15 부정선거의 이 실태가 드러날 수 있을까요? 그 정권을 잡은 사람이 부정선거 자체를 없었다고 얘기를 하면 또 진상규명이 어려워집니다. 네. 그런데 그것을 이어주는, 그러니까 불가분의 관계가 있으면서 어느 게 먼저냐. 하지만 둘은 같이 존재하지 않으면 이룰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어주는 것이 바로 선거 감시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오늘 용감한 첫발을 내디딘 이 자리가 그래서 매우 귀중한 그런 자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좌파에는 문성근이 이끄는 그 자가 지금 대표로 있는 시민의 눈이라는 선거 감시 기구가 있습니다. 조직이 있습니다. 이들이 처음은 어떻게 시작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지난 4.7 보궐선거에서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보셨을 겁니다. 이들이 선거 감시라기보다는 좌파의 당선을 위한 선거, 부정선거를 보호하는 보호막의 역할을 하고 있었던 것, 그것을 여러분들이 똑똑히 보셨을 겁니다. 미디어A 옥은호 대표께서 달려가서 부정선거 획책하고 있고 이게 바로 그 수법이라고 얘기할 때 인해 장막을 쳐주었던 사람들이 바로 시민의 눈 사람들입니다. 자, 기왕에 우리가 시작을 했으니 그들보다 큰 조직으로, 그들보다 강력한 조직으로 우리가 활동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넘어야 할 건 있습니다. 4.15 부정선거의 진상을 밝히고자 하는 것이 저나 혹은 정혜원 대표님 혹은 다른 분들의 억울함을 풀어줘서 그 사람들이 국회의원으로 원자리를 잡게 하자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민주주의는 이 선거제도 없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선거제도가 없는 북한도 자기네들이 민주주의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허울뿐인 민주주의죠. 그런데 진정한 민주주의를 만드는 것은 바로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제도입니다. 그 선거제도를 지키는 여러분들은 이 각각의 정권의 힘을 합친 것보다도 훨씬 큰 가치를 지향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애당초 만약에 시민의 눈이 그들이 우파 그런 일은 없습니다만 혹시 이 외부 세계로부터 이 선거 제도가 해를 받는, 그러니까 위협당하는 것을 막으려고 했다는 정말로 좋은 의미가 요만큼이라도 있었다면 제가 볼 때 지금은 다 변질됐습니다. 그들은 정권을 위해서 정권을 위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느 때라도 우리가 힘을 이렇게 비축을 해서 큰 조직이 되더라도 우리의 마음속에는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숭고한 일을 하고 있다는 그런 사명감을 항상 가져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지금은 너무나 기울어진 운동장이고, 다음에 지금까지의 선거 감시가 저도 반성합니다. 저도 국회의원을 하면서 선거 감시원을 뽑으라고 그럴 때, 보내달라고 그럴 때 선정하는 기준은 그동안에 우리 조직을 위해서 얼마나 애를 쓴 분들이 계셨나, 그분들을 불러서 그분들 하루 일당을 먼저 가지시게 하는 그 배려의 차원에서 보내드렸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이 그 어떤 잘못을 잡기 위한 민주주의를 해치는 부정선거의 수법을 방지하기 위한, 부정선거로부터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숭고한 사명감을 갖고 그 자리에 계시지 않았어요. 그런데 여러분은 이제부터는 그런 숭고한 사명감으로 무장하시고, 다음에 구체적인 부정선거 수법에 대한 그 방지, 그들의 수법에 대한 깊은 지식을 갖고 현장에서 그를 잡아낼 수 있는 훌륭한 기술도 습득을 하고, 또 용기도 갖고 또 이 단결력도 과시하고 이러면서 우리의 민주주의를 지키는 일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한 분 한 분의 오늘 존재와 이 발걸음이 10만 넘어서 20만, 100만이 갈 수 있는 그 훌륭한 행진의 첫 걸음이라고 생각하고 온 마음을 다해 축하드립니다. 국투보는 여러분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응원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